굿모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기계는 상품번호 3658의 그리들 스텐볶음기 회전가스국솥이랍니다. 이 그리들의 외관은 가로가 1500에 세로가 710이고 높이가 950입니다. 그리고 내부는 가로가 1030에 세로가 600이고 깊이는 172고요. 마지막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. 잘 들으셨죠? 가격은 머신클럽 홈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연락처 있으니 문의 전화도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상상하는 모든 것은 현실이 될 것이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호호.